유월 이십오일 아홉 시 뉴스. 오늘 하나은행의 톱스타들 총출동. 임영웅 팬덤이 만들어낸 새로운 문화에 모두가 놀랐다. 아침 아홉 시 서울의 하늘은 흐렸지만 팬들의 마음은 이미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가 다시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팬들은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수준을 넘어 그의 일거수일투족의 생기를 얻고 함께 울고 웃는 진정한 동행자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또 한 번 뉴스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엔 캠프, 팬덤 기부, 음악 방송, 달력, 축구, 영화, 그리고 카드 출시까지 하루 만에 이 모든 걸 다 했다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상상 초월 활동량입니다. 하나은행, 별들의 만남, 임영웅, 그 현장에 함께했나. 오늘 아침 대한민국 연예계를 발칵 뒤집은 단독 보도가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강호동, 손흥민, 지드래곤, 안정환이라는 각 분야 최고 스타들이 하나은행 광고 촬영을 위해 한자리에 모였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미 이 소식만으로도 온라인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팬덤 영웅시대의 관심은 오직 한 곳에 쏠렸습니다. 영웅님도 함께 하셨을까라는 기대감에 들뜬 반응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아직 임영웅의 동반 촬영 여부에 대한 공식 확인은 없지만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이 따로 히어로 카드 관련 광고를 촬영 중이라는 점에서 그의 등장이 더욱 주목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이 한 광고에 함께 등장한다면 이는 단순히 은행 광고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문화 아이콘들의 기념비적인 만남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이 시대의 스포츠, 음악, 예능을 대표하는 거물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는 사실만으로도 엄청난 화제성이지만 여기에 임영웅의 합류 가능성은 이목을 더욱 집중시키는 요소입니다. 히어로 체크카드 프로젝트, 팬덤과 금융의 새로운 만남. 하나은행과의 협업은 단순히 광고 촬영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은행 히어로 체크카드 프로젝트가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는 구월 십일일 천백십일 명 한정판으로 출시될 히어로 카드는 칠월 팔일에 팬 투표를 통해 카드 이미지가 결정됩니다. 이는 단순한 금융상품 출시를 넘어 팬덤과의 상징적인 연결이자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형태의 협업 모델입니다. 통장의 잔액만큼만 사용할 수 있는 체크카드의 특성상 팬들도 책임있는 소비를 하며 그 사용액의 일부는 기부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즉, 영웅 카드를 통해 선한 영향력이 팬들의 일상 소비 활동 속으로 확산되는 것입니다.
이는 팬심을 소비로만 한정하지 않고 나눔과 공익 활동으로 연결하는 영웅시대의 철학이 금융권까지 확장된 매우 의미 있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사용하는 카드를 통해 아티스트를 향한 사랑을 표현하고 동시에 사회에 긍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게 된 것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팬덤의 진화를 단순한 소비 행태를 넘어 공익적이고 창의적인 형태로 발전한 모범 팬덤의 전형이라고 분석하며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놀란 영웅시대의 공익 퍼포먼스, 팬덤 역사를 다시 쓰다. 임영웅 팬덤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진짜 힘은 그의 기부와 봉사 소식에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경기도 양평의 중증장애인 시설 로뎀의 집에서 이루어진 급식 봉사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향한 진심이 선한 영향력으로 구체화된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돼지갈비를 굽고 김밥을 싸며 정성스럽게 준비한 식단은 마치 명절날 가족을 위한 상차림처럼 따뜻했습니다. 자원봉사에 참여한 영웅시대 나눔팀은 시간이 빠듯했지만 꼭 해내고 싶었다고 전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들은 임영웅이 늘 강조하는 사랑과 나눔의 가치를 몸소 실천하며 그들의 선한 마음이 사회 곳곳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임영웅은 여전히 팬들에게 어떠한 선물도 받지 않는 선물 거부 가수라는 것입니다. 대신 손편지만을 받고 그 외의 모든 팬심은 조공 문화가 아닌 기부 문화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연예인이 올린 명품 선물 사진이 논란이 된 반면 임영웅 팬덤은 헌혈 캠페인, 취약계층 지원 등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며 모범 팬덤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활동은 팬덤이 단순한 소비 집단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문화 공동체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영웅시대는 임영웅이 가진 선한 영향력을 가장 적극적이고 구체적인 방식으로 세상에 퍼뜨리는 진정한 파트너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허무는 임영웅 현상, 금악, 축구, 달력, 영화를 아우르다. 임영웅의 존재감은 단지 음악이나 사회공헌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활동 영역은 상상 이상으로 넓습니다. 축구 필드의 히어로, 최근 아마추어 축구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리턴즈 에프씨의 십 번 선수로 뛰고 있는 임영웅은 네어 에프씨와의 경기에서 동점골 후 나상수 선수를 격려하며 보여준 감독과의 훈훈한 호응 장면으로 또 한 번 팬들의 심장을 저격했습니다. 오 대 오 무승부라는 결과 속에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팀의 에너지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 팀은 동기부여를 얻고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리턴즈 에프씨가 아니라 히어로 에프씨가 맞다며 환호를 쏟아냈습니다.
칠월 달력의 숨은 메시지. 시작은 사소한 듯했던 한 장의 달력에서였습니다. 공식 팬카페에 공개된 칠월 달력 사진. 하지만 이 평범한 이미지 뒤에는 복잡하게 얽힌 팬덤의 기대와 해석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다이어리에 체크 표시를 하며 그날이 어떤 특별한 일정일지 상상하는 팬들, 그리고 일정을 분석하며 컴백 시기를 점치는 팬덤의 움직임은 거의 첩보 작전급입니다. 단지 사진 한 장에 이토록 마음을 쏟는 팬들의 열정이야말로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진짜 동력입니다. 무지개와 감성 회상. 그의 정규 일 집 두 번째 트랙 무지개에 대한 회상은 또 한 번 팬들의 감성을 자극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많이 힘들었나요? 라는 가사로 시작되는 이 노래는 단순한 발라드 장르를 넘어 일상 탈출과 희망을 노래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원래 제목은 결정과 희망 사이였다는 비하인드까지 알려지며 팬들은 노래를 더 애틋하게 바라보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무지개로 삼 일 연속 음악방송에 등장했던 임영웅의 모습이 다시 회자되며 팬들은 유튜브 댓글에 그날의 설렘이 아직도 생생하다는 반응을 남기고 있습니다. 남산에 피어난 하늘빛 자물쇠, 그의 열기가 이어진 곳은 서울 남산이었습니다. 팬들이 직접 설치한 하늘색 포도 송이 조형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팬덤의 창의성과 열정, 그리고 진심이 집약된 종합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어머니 손을 잡고 찾아왔고 어떤 이는 영상으로 그 기록을 남겼습니다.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서 이들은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I'm Hero The Stage의 장기 흥행. 넷플릭스 영화 I'm Hero The Stage는 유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다시 주간 시청률에 진입하며 장기 흥행 중입니다. 전 세계 여섯 개국에서 기록을 세운 이 영화는 정식 개봉 후 무려 사 개월 이상 랭킹을 유지하며 콘서트 영화의 교과서로 불리고 있습니다. 팬들은 영화 한 편이 아니라 힐링 그 자체라며 넷플릭스를 결제할 때마다 다시 보기를 누른다고 고백합니다. 이 영화는 임영웅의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팬들과의 교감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임영웅의 해가 될 것인가? 올 하반기 일정도 공개되며 기대감은 크게 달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예능 섬 마을 히어로, 전국 콘서트 투어, 그리고 두 번째 정규 앨범까지.
전문가들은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임영웅의 해가 될 것이다, 별표 별표라며 팬덤과 대중을 아우르는 유일한 솔로 아티스트라고 극찬했습니다. 아직 발표되지 않은 해외 일정에 대한 추측도 무성합니다. 팬들은 이번엔 일본일까? 유럽일까? 라며 티켓 준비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가 국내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갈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팬덤은 다시 한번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임영웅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오에스티는 팔백삼십칠만 뷰를 돌파했고 팬앤스타 솔로 랭킹은 무려 백이십구 주 연속 일 위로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습니다. 장마철이면 생각나는 가수 이미지에 맞춰 팬들이 직접 고안한 우비 장화 슬로건 세트가 대기 중이고 팬들의 상상력은 끝이 없습니다. 이번 앨범엔 하늘색 장화를 맞춰 신자는 말에 진심으로 고개를 끄덕이는 이들이 대한민국에는 수십만 명에 달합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소비를 넘어 아티스트와 함께 호흡하며 문화를 창조하는 주체로 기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시대를 바꾸는 살아있는 현상. 임영웅은 단지 노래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시대를 위로하고 팬들과 함께 숨쉬며 기부와 봉사를 실천하고 각종 플랫폼을 넘나드는 별표 별표 살아있는 현상 별표 별표입니다. 음악, 방송, 광고, 영화, 사회공헌까지 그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모든 분야에서 선한 영향력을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팬덤은 그 곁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입니다. 이제 곧 칠월, 그리고 그 이후의 시간들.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 기대에 부응하듯 임영웅은 또 새로운 스케줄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어떤 얼굴로, 어떤 목소리로, 또 어떤 메시지를 전해줄지 기다림조차 설렘이 되는 이 시간. 임영웅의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세상을 바꾸는 흐름입니다. 공익과 감동, 음악과 가치가 하나로 융합된 그의 행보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다가올 칠월, 그리고 하반기, 영웅시대와 함께할 놀라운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침 아홉 시, 서울의 하늘은 흐렸지만 팬들의 마음은 이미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가 다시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단순히 스타를 응원하는 수준을 넘어 그의 일거수일투족의 생기를 얻고 함께 울고 웃는 동행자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또 한 번 뉴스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엔 키에프, 팬덤 기부, 음악 방송, 달력, 축구, 영화, 그리고 카드 출시까지 하루 만에 이 모든 걸 다 했다고 믿기 어려울 정도의 활동량입니다. 칠월 달력에 숨겨진 비밀, 팬심으로 읽는 임영웅의 다음 행보. 시작은 사소한 듯했던 한 장의 달력에서였습니다. 공식 팬카페에 공개된 칠월 달력 사진. 하지만 이 평범한 이미지 뒤에는 복잡하게 얽힌 팬덤의 기대와 해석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다이어리의 체크 표시를 보며 그날이 어떤 특별한 일정일지 상상하는 팬들. 그리고 일정을 분석하며 컴백 일을 점치는 팬덤의 움직임은 거의 첩보 작전급입니다. 단지 사진 한 장에 이토록 마음을 쏟는 팬들의 열정이야말로 임영웅이라는 브랜드의 진짜 동력입니다. 축구장에서도 빛나는 히어로 에프씨의 십 번 선수. 하지만 그의 존재감은 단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 아마추어 리그 십삼 라운드에서 리턴즈 에프씨의 십 번 선수로 뛰고 있는 임영웅은 네어 에프씨와의 경기에서 동점골 후 나성수를 나누며 보여준 동료와의 호흡 장면으로 또 한 번 팬들의 심장을 저격했습니다. 오 대 오 무승부라는 결과 속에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팀의 에너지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 팀은 동기부여를 얻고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리턴즈 에프씨가 아니라 히어로 에프씨가 맞다며 환호를 쏟아냈습니다. 하늘빛으로 물든 남산, 팬덤이 만든 또 하나의 문화. 그 열기가 이어진 곳은 서울 남산이었습니다. 하늘빛으로 물든 자물쇠 퍼포먼스. 팬들이 직접 설치한 하늘색 포도송이 조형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팬덤의 창의성과 열정, 그리고 진심의 종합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어머니 손을 잡고 찾아왔고 어떤 이는 영상으로 그 기록을 남겼습니다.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서 이들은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 기부와 봉사로 쓰는 팬덤의 새 역사. 팬덤이 보여주는 진짜 힘은 그 다음 뉴스에서 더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바로 기부와 봉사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경기도 양평의 중증장애인 시설 로데의 집에서 이루어진 급식 봉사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향한 진심이 선한 영향력으로 구체화된 장면이었습니다. 돼지갈비를 굽고 김밥을 싸며 정성스럽게 준비한 식단은 마치 명절날 가족을 위한 상차림처럼 따뜻했습니다.
자원봉사에 참여한 영웅시대 봉사팀은 시간이 빠듯했지만 꼭 해내고 싶었다고 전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흥미로운 건 임영웅은 여전히 선물을 받지 않는 가수라는 점입니다. 대신 손편지만을 받고 그 외의 모든 선물은 조공 문화가 아닌 기부 문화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연예인이 올린 명품 선물 사진이 논란이 된 반면 임영웅 팬덤은 헌혈 캠페인, 취약계층 지원 등으로 칭찬을 받으며 모범 팬덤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문가들은 단순한 소비에서 벗어나 공익적이고 창의적인 형태로 진화한 팬덤의 전형이라고 분석합니다. 음악, 무지개에 담긴 깊은 위로와 희망. 음악 이야기로 돌아가면 그의 정규 일 집 두 번째 트랙 무지개에 대한 회상이 또 한 번 팬들의 감성을 자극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많이 힘들었나요? 라는 가사로 시작되는 이 노래는 단순한 발라드 장르를 넘어 일상 탈출 여행서에 가까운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원래 제목은 열정과 희망 사이였다는 비하인드까지 알려지며 팬들은 노래를 더 애틋하게 바라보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무지개로 삼 일 연속 음악방송에 등장했던 임영웅의 모습이 다시 회자되며 팬들은 유튜브 댓글에 그날의 설렘이 아직도 생생하다는 반응을 남기고 있습니다. 히어로 카드 출시 임박, 팬심이 실생활로 확장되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은행의 히어로 체크카드 프로젝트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오는 구월 십일일 천백십일 명 한정판으로 출시될 히어로 카드는 칠월 팔일에 투표를 통해 카드 이미지가 결정됩니다. 이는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닌 팬과의 상징적 연결입니다. 통장의 잔고만큼만 사용할 수 있는 체크카드 특성상 팬들도 책임있는 소비를 하며 그 일부는 기부로 이어집니다. 영웅 카드를 통해 선한 영향력이 실생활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초호화 라인업 씨에프 촬영? 임영웅의 등장에 모두 주목! 초특급 소식도 있습니다. 강호동, 손흥민, 지드래곤, 안은진이라는 각 분야 최고 스타들이 하나은행 광고 촬영을 위해 한자리에 모였다는 단독 보도가 나오자 팬들은 영웅님도 함께 하셨을까? 라며 기대감에 들떴습니다. 아직 공식 확인은 없지만 임영웅이 따로 히어로 카드 관련 광고를 촬영 중이라는 점에서 그의 등장이 더 주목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I'm Hero The Stage 장기 흥행 신화이. 한편 넷플릭스 영화 별표 별표 I'm Hero The Stage 별표 별표는 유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다시 주간 시청률 탑십에 진입하며 장기 흥행.